잘 챙겨서 가. 잘 보고.
그동안 수고했어. 부담 느끼지 말고. 그동안 12년 동안 열심히 공부한 게 오늘 하루로 결정돼서 그런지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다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소화도 좀 잘 안 되고 떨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응원차 안아줬습니다.
아, 저희 따님께 응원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.
우리 오늘 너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고 그리고 우리 저녁에 맛있는 거 먹자. 화이팅!
직접 보시니까 좀 어떠셨어요?
그냥 첫 아이다 보니까 좀 울컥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반대로 또 잘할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 있어요. 예.
그래도 코로나 이후 두 번째 수능이다 보니까 뭐 오늘뿐만 아니라 지난 시간 동안 너무 마음 많이 쓰였을
맞습니다. 우선 코로나 걸리면 안 된다라는 막 그런 게 하나 더 가중되다 보니까 조금 심리적으로 진짜 아이를 막 오도 가도 못하게 해야 한다는 막 그런 마음도 없지 않아 있었었어요. 그러니까는 작년에 코로나 수능 있었을 때 내년에는 없었으면 조금 나아졌으면 했었는데 또 그렇지 못해서 아쉬움이 많이 커요. 근데 어쨌든 코로나 안 걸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여기 들어갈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감사하려고요. 네.
자녀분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?
진짜 어떻게 보면 12년 동안 오늘을 위해서 준비한 게 아닌가 싶어요. 근데 이런 거 하나로 모든 게 또 좌지우지 되는 거 아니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거든요. 결과는 진짜 하늘에 맡기고 그냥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고, 그러고 나서 어떠한 결과가 오더라도 좀 순응하고, 예, 앞으로 잘 전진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유, 수능 대박 기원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네네.
아유, 나오셔야죠.
<laughs> 고맙습니다.